오늘 바이블 타임은 7월 1일 사도행전 10장 24절부터 48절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하다라는 제목입니다. 이 시간 먼저 24절부터 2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다음날 베드로는 가이사랴에 들어갔다. 고넬료는 자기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불러놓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베드로가 들어오니 마중 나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였다. 그러자 베드로는 일어나십시오. 나도 역시 사람입니다. 하고 말하면서 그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베드로는 고넬료와 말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유대 사람으로서 이방 사람과 사귀거나 가까이 하는 일이 불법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사람은 속되다거나 부정하다거나 하지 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를 부르러 사람들을 보냈을 때 반대하지 않고 왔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무슨 일로 나를 오라고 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의 집에 성령이 임한 놀라운 역사적 사건이 기록된 장면입니다. 소위 이 고넬료 사건은 단순히 어느 경건한 이방인에게 구원이 임한 것 이상의 중요한 의미를 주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 민족에게, 나아가 모든 민족으로 확장되기 시작했던 그 사실입니다. 이방인에게 최초로 성령이 부어진 이 고넬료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이 그의 주권과 은혜 가운데 믿는 자들에게 차별 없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며, 교회의 선교로 출발한 복음이 아닌 하나님의 선교로부터 출발한 복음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선교라는 뜻의 라틴어 Missio Dei는 기독교 선교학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신학 개념입니다. 마지막에 29절에서 무슨 일로 나를 오라고 하셨습니까? 무슨 일로 나를 오라고 하셨습니까? 라고 의아해하며 묻고 있는 베드로.
하나님이 주신 환상으로 인해 이방인의 집에 방문하긴 했지만 여전히 유대 전통이라는 그 관습 안에서 혼란을 느끼며 불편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베드로. 하나님의 명령과 섭리가 있음에도 그것을 알고 있지만 아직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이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 그 선교의 주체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초대 이유를 밝힙니다. 어제 오후 3시 곧 기도 시간에 환상 가운데 당신의 이름과 숙소를 알려주시며 당신을 집으로 데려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의 모든 그 말씀을, 구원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모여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겸손하게, 또 간절하게 사모함과 기대함으로 고백하는 고넬료의 말에 마침내 베드로의 마음과 입술이 열립니다. 34절부터 36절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나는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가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가 어느 민족에 속하여 있든지 다 받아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을 보내셨는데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드디어 이방인에게 복음이 선포된 역사적 순간입니다. 사람의 외모, 즉 혈통이나 육정이 아닌, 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아닌, 그리고 인간의 관습과 전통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과 섭리 가운데 진행되는 하나님의 선교를 고백한 베드로는 하나님의 선교 그 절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전하기 시작합니다. 37절부터 43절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이 일은 요한의 세례 사역이 끝난 뒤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서 온 유대 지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예수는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유대지방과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사흘날에 살리시고 나타나 보이게 해 주셨습니다. 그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여 주신 증인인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 우리는 그와 함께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였습니다. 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아있는 사람들과 죽은 사람들의 심판자로 정하신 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증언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두고 모든 예언자가 증언하기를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아멘. 성부 하나님과 또 성령 하나님과 연합하여 사역하셨던 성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심판주로 재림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죄 사함과 구원이 있다는 심플한 복음. 베드로는 오직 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요약적으로 증거합니다. 심지어 본문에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권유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설교 중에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베드로도 놀라고 그와 함께 있던 6명의 함께했던 교회 공동체 유대인들도 모두 놀랐습니다. 자신들이 부정하다 여기며 공동체의 일원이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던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인간의 전통과 관습, 가치관과 판단 기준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율법, 할례, 제사, 의식, 세례 등과 거리가 먼 자들에게 부어진 성령 세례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듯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만천하에 드러난 사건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선교 역사에 동참하기 위해 부름받아 세워진 존재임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두 번이나 언급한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에 전해진 복음은 이 고넬료가 살고 있는 가이사랴, 사마리아로 확장되었고 곧 열방 전체로 뻗어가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갈무리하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해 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기 원하신 하나님의 애타는 그 사랑은 교회를 넘어 세상으로, 이스라엘을 넘어 열방으로 넘쳐났고 이곳 땅끝 한반도까지 흘러왔습니다. 선교사가 들어오기도 전에 성경이 보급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역사적 위기의 순간마다 놀라운 은혜의 기적들을 경험해온 이 민족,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쓰러져 가던 이 나라의 빛을 끄지 않으시고 오히려 열방 가운데 우뚝 세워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교가 이 민족 가운데 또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확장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고넬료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넘어 개인의 그 구원의 은혜를 넘어 믿음으로 사랑으로 삶을 자원하는 이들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으사 영광스러운 선교의 그릇으로 사용하십니다. 이 생의 복과 자랑이 아닌 내세의 복과 또 영생의 영광을 오늘도 바라보며 위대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시는 복된 우리 더하트하우스 모든 성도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